쿠콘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소폭 증가했습니다. 아무래도 그동안 매출액 증가율이 두 자릿수였던 것에 비해서 2022년도에는 한 자릿수 증가에 그쳤기 때문에 성장에 대한 의구심이 좀 생겼습니다. 이익은 여전히 좀 견조한 편인데 투하자본 자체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수익성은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다음으로 연간 PSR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점 부근 PSR 값이 주가가 하락함에 따라서 축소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2022년도에는 매출액 증가율이 한 자릿수밖에 되지 않아서 자연적으로 감소폭은 낮았고 주가가 좀 하락을 해서 valuation 강제 축소가 되었습니다. 올해는 또 실적이 어떻게 나올지는 지켜봐야겠지만 만약에 실적이 큰 폭으로 증가해서 자연적으로 축소되는 폭이 증가한다면 주가가 추가적으로 하락할 가능성은 좀 낮지 않겠나 보고 있고, 이미 고점 부근 PSR 값은 반토막이 났기 때문에 PSR 3 정도 부근에서 지지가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최근 12개월간 PSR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점 부근 PSR 값은 7, 저점 부근 PSR 값은 3, 표준 편차는 0.3입니다. 현재 주가 기준으로 해서 PSR valuation 값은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주가 28,150원 선이고 PSR valuation 값 위로는 30,100원, 아래로는 27,700원 선입니다. 현재 27,700원을 이탈했다가 반등이 나왔는데 최근에 고점 38,900원을 찍고 계속해서 저점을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반등 시도가 나오긴 했지만 돌파를 한 후에 안착에는 실패를 했고, 그래서 30,100원 선을 돌파한 후에 안착하는지가 중요할 것 같고, 그렇다면 추가적인 반등세를 좀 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27,700원 선을 계속해서 좀 지켜야 한다. 그러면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흐름이 나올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연간 PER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점 부근 PER 값은 실적도 개선이 되고 주가도 큰 폭으로 하락을 하면서 valuation 축소가 나왔습니다. 다음으로 최근 12개월간 PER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점 부근 PER 값은 23.8, 저점은 10.2, 표준 편차는 1입니다. 현재 주가 기준으로 해서 PER valuation 값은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주가 28,150원 선이고 PER valuation 값 위로는 28,950원, 아래로는 26,500원 선입니다. 저점 26,600원을 찍고 반등을 했는데 28,950원 선을 돌파를 했다가 최근에 다시 또 이탈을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추가적인 반등에 실패를 한다면 26,500원 선까지도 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좀 애매한 구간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 결국에는 31,300원 여기를 돌파를 한 후에 지지하는 흐름이 나와야 그래도 전고점 부근까지는 노려볼 수 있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연간 PBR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PBR 값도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하면서 valuation 강제 축소가 나왔습니다. 다음으로 최근 12개월간 PBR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점 부근 PBR 값은 3.5, 저점은 1.5, 표준 편차는 0점입니다. 현재 주가 기준으로 해서 PBR valuation 값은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주가 28,150원 선이고 PBR valuation 값 위로는 3만원, 아래로는 27,400원 선입니다. PBR valuation 기준에서는 27,400원 선을 이탈했다가 현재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은 PBR valuation 기준에서 3만원 선을 돌파를 한 후에 지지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이전 매물대를 돌파 시도를 할 수 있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쿠콘의 매출액은 서비스 수수료로 이루어져 있는데 데이터와 payment 쪽이고, payment 쪽은 매출액이 거의 둔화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쪽에서의 매출액이 좀 빨리 올라와야 하는데 일단은 좀 성장세가 좀 가파르긴 하지만 payment 내수 쪽 매출과 데이터 수출 쪽 매출이 좀 부진하면서 2022년도 매출액 증가율은 좀 낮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래서 결국에는 올해 데이터 쪽 매출액이 얼만큼 증가할지가 좀 관건일 것 같습니다. 문제는 기존 매출처의 매출 성장이 좀 둔화가 되고 있는 점, 그리고 다른 쪽에서의 매출액 증가가 좀 이뤄지고 있긴 하지만 만약에 지금 이마저도 매출 성장세가 좀 둔화가 되게 된다면 새로운 매출액을 일으킬 수 있는 분야를 또 찾아봐야 할 것 같고, 그때는 또 투자를 좀 해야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데이터 쪽 내수도 이쪽 매출에만 현재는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단기적으로는 valuation이 좀 확장하기는 좀 제한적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뭐 물론 단기적인 변동성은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전고점까지 다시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은 아무래도 신규 매출처 확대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AI 쪽으로 진출을 해서 뭔가 신규 먹거리를 발굴을 해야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는 또 좀 어떻게 보면 재미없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는데, 데이터 내수 쪽 매출액이 꺾이는 게 확인이 되기 전까지는 그래도 최소한의 실적 모멘텀은 있기 때문에 전저점을 이탈하면서까지 하락할 가능성은 낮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좀 횡보 구간에 당분간은 있을 것 같고, 그래서 뭐 이 정도 수준의 동성 구간이 이어질 거라 생각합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